361번 계단에서 혜진이와 윤주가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기는 사람은 두 계단을 오르고 비기거나 지는 사람은 한 계단을 내려갈 때, 자, 가위바위보를 5번 해서 혜진이가 4계단을 올라가게 될 확률은 자, P분의 Q이다. 이때 P 플러스 Q의 값은 자, 이기는 사람은 두 계단을 올라갑니다. 그죠? 자, 우리가 그러면 혜진이랑 자, 윤주. 자, 혜진이가 이긴 횟수, 진 횟수. 자, 혜진이가 X번 이겼고 윤주가 Y번 이겼다 칩시다. 그러면 혜진이가 X번 이겼으면 지거나 비긴 횟수는 윤주가 X번을 지거나 비겼습니다. 그죠? 이렇게 돼야 되죠. 얘가 이겼다의 반대는 지거나 같았다는 얘기는, 비겼다는 얘기니까. 응? 그럼 혜진이가 윤주가 Y번 이겼다라는 것은 혜진이가 Y번을 지거나 비겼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이기면 몇 칸을 간다고요? 이기면 두 칸을 가고요. 지면 한 계단을 내려간대요. 그러면 혜진이 봅시다. 혜진이는 2x만큼 올라갔다가 y번 내려가겠죠. 요게 그래서 몇 번이 되더라? 4번이 되더라는 겁니다. 4번. 그죠? 그리고 이긴 횟수랑 혜진이가 이긴 횟수랑 이 지거나 비긴 횟수를 더했을 때 몇 번이 돼야 됩니까? 5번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더하면 없어지고 자, 3x가 9기 때문에 x는 3이 나오죠. 그러니까 혜진이가 3번 이겼고요. 2번은 지거나 비겼습니다. 자, 이길 확률이 3분의 1입니다. 그죠? 지거나 비길 확률은 3분의 2예요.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혜진이가 3번 이겼다가 2번 비기면 됩니다. 3번 이기고 2번은 비기거나 지면 되죠. 자, 확률을 이제 구해 보겠습니다. 5번 중에서 3번을 이겨야 됩니다. 자, 이길 확률이 3분의 1인데 3번 이겨야 되고요. 자, 질 확률이 3분의 2죠. 몇 번 지거나 비게 된다? 2번. 제곱이 됩니다. 자, 5C3은 5C2랑 같고 5C2는 얼마가 되죠? 10이 됩니다. 자, 3분의 1의 세제곱은 27분의 1이고요. 자, 3분의 2의 제곱은 9분의 4가 되죠. 자, 약분은 안 되고요. <clears throat> 분모가 27 곱하기 9를 하게 되면 <clears throat> 243이 됩니다. 분자는 40이죠. 그래서 분모와 분자를 합한 값은 P 플러스 Q는 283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